반갑습니다. 서벽어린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배터리팩 제작하는 데 있어 중요한 보호회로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보호회로에는 PCM하고 BMS로 나뉘는데요. 둘의 차이는 셀 밸런싱 기능이 있느냐 없느냐는 차이로 나뉘기 때문에 이거는 빼고 부수적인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게요. 부수적인 기능으로 4가지 정도가 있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과충전 보호기능, 두 번째, 과방전 보호기능, 세 번째, 과전류 차단 기능, 네 번째, 단락 보호기능, 이렇게 4가지 정도를 들 수가 있겠는데요. 제가 유튜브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틈틈이 이러한 기능에 대해서 썰을 풀어놓은 게 있기는 한데, 아무래도 말로써 하는 것보다는 직접 이 기능이 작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은 초보자분들에게 좀 더 쉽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3S로 배터리 팩을 연결을 해 뒀습니다. 보호회로의 기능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과충전 보호 기능. 과충전 보호 기능이라는 거는 뭐냐면 18650은 만충전압이 4.2V예요. 그렇기 때문에 4.2V 이상이 되게 되면 보호회로가 충전을 중지시키는 기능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3.56, 3.56, 3.58 정도의 전압이 표시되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는 충전을 시키게 되면, 여기 충전기가 있어요. 충전을 시키게 되면 이렇게 충전이 진행이 돼요. 충전이 되게 되는데, 만약 특정 셀이 4.2V에 미리 도착을 하고 나머지 두 셀은 아직 4.2V가 아니면 4V 근방에 멈춰 있다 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충전이 멈추게 돼요. 왜냐하면 이미 얘는 4.2V에 도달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충전이 진행이 된다면 얘는 4.3V로 전압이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 배터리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충전을 차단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과충전 보호 기능이에요. 요거를 실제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 건전지를 빼고요. 건전지란다. 이 배터리를 분해하고 이 배터리를 빼내고 만충전압에 가까운 배터리를 한번 넣어 볼게요. 자, 4.15V. 자, 요렇게 지금 세팅이 됐죠. 한번 충전을 시켜 볼게요. 이거 잘 보세요. 충전이 되다가 말죠. 잠깐 빨간불이 들어왔었어요. 그죠? 자, 충전이 되지 않아요. 지금 이 전압 게이지 같은 경우에 상태가 좀 좋지 않은 거라서 지금 4.15V인데 실질적으로 4.2V 정도 되지 싶어요. 그러니까 이 충전이 멈췄을 거예요. 또 다른 이유는 이 셀 간 전압 차이가 너무 커서 충전이 중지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전압 차이일 수도 있고 셀 간 전압 차이가 너무 커서 생길 수도 있는 충전 중지예요, 지금 상황이. 자, 요게 이제 과충전 보호 기능인 거예요. 그래서 가끔씩 이런 걸 또 볼 수가 있어요. 어떤 걸 볼 수가 있냐면, 이와 반대로 요걸 다 빼내고, 이렇게 지금 보면은 잔량 게이지 보면 58%가 남아 있어요. 58%가 남아 있고 전압은 11.4V. 충전을 이렇게 시키는 거예요. 충전을 시켰는데 충전이 되지 않아요. 그죠? 충전이 되지 않고 배터리 잔량은 50% 반 정도밖에 되지 않고, 이럴 때 충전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밸런스가 무너졌기 때문이에요. 지금 보이는 대로 밸런스가 무너져 있죠. 4.20, 4.15, 3.50. 왜냐면 얘네들은 지금 만충전에 가깝기 때문에 충전이 안 되는 거고요. 얘는 충전을 하고 싶어도 얘네들 때문에 충전을 못 하는 거죠. 그러니까 충전을 시켰을 때 3S를 기준으로 12.6V에 딱 찍혀서 충전이 종료가 되어야 되는데 12.23V, 12V에서 충전이 멈춰버린다. 그런 배터리 팩이 있으면 그거는 과충전 보호 기능 때문에 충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밸런스가 무너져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는 밸런스를 잡아주게 되면 충전이 되거든요. 자, 이 상황에서는 충전이 안 됐죠. 그죠? 밸런스가 무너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이제 밸런스를 잡아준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얘를 빼서 밸런스를 잡아주게 되면 충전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만충전이 되지 않는 배터리 팩이 있다면 밸런스를 잡아주게 되면 다시 만충전이 돼요. 이러한 현상이 생기는 거는 과충전 보호 기능 때문에 생긴 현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과방전 보호 기능. 과방전 보호 기능이란 거는 만충전압은 4.2V지만 또 종지전압이 있잖아요. 종지전압이 있는데 종지전압은 보통 배터리 제조사마다 다르기도 하지만 보통 보면 3V에서 2.8V 정도가 되고요. 보호회로 역시 컷 전압이 제조사마다 다르지만 3V에서 2.8V, 2.5V 등등이 있어요. 제조사마다 다르니까 환경이. 과방전 보호 기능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과방전 보호 기능은 세 개의 모든 전압이 일정하게 떨어져도 차단이 되겠지만 이 세 개 중 하나가 먼저 컷 전압에 도착을 해도 전압을 차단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부러 하나를 전압이 낮게끔 해가지고 세팅을 해놨어요. 자, 한번 방전을 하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선풍기가 돌아가죠. 돌아가고 있어요. 이제 컷 할 거예요. 아마 곧 있으면. 지금 전압이 9.9V 나온다, 그죠? 9.9V 나오고 잔량은 0%라고 표기가 되네요. 조금 진행이 되면 아마 이제 컷을 할 거예요.
자, 컷이 됐죠. 이게 과방전 보호 기능 때문에 이제 보호회로가 이 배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컷 시킨 거예요. 나머지 배터리는 3.5V인데 이 배터리 하나만 전압이 낮아서 이 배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컷이 된 거예요. 이것도 어찌 보면 셀이 무너진 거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죠? 만충전에 올라갈수록 셀이 무너지는 거, 밑으로 내려올수록 셀이 무너지는 거, 결국에는 셀이 무너지는 게 있다고 하면 위아래 구간이 이만큼의 용량이 있다고 하면 위로 이만큼 줄어들고 밑으로 이만큼 줄어들고 밸런스가 틀어지게 되면 전체 용량에 쓸 수 있는 사용 전압 영역대가 좁아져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이렇게 됐고, 과전류 차단 기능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과전류 차단 기능이라는 거는 BMS에 보면 각 최대로 출력할 수 있는 값이 있어요. 10A, 20A, 30A, 40A 등등이 있는데, 말 그대로 자기가 표기한 40A 이상의 전류를 당겨 가버린다면 배터리를 보호하는 목적으로 보호회로가 전압을 차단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제가 보여드리기에 조금 40A를 구동할 수 있는 뭐 부하가 없기 때문에 보여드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하지만 요거는 뭐 별 다른 게 아니니까 부하가 크면은 정해진 값보다 크면은 멈춘다는 거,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기능이 단락 보호 기능, 쇼트죠. 쇼트 보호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쇼트가 됐을 때 쇼트를 계속 진행하게 되면은 화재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쇼트가 발생하게 되면 보호회로가 차단을 하는 거죠. 자, 한번 볼게요. 지금 보면은 아까 전에 선풍기 돌리고 난 다음에 차단되어 갖고 나오지가 않고 있어요. 그죠? 요럴 때는 충전을 시켜주게 되면 이렇게 잠겨있던 보호회로가 풀리게 됩니다. 자, 풀렸죠. 자, 이제 단락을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쇼트. 자, 쇼트 시켜볼게요. 쇼트를 시키면 어떻게 되는지. 자, 쇼트 시켰어요. 쇼트 시켰더니 BMS가 출력을 잠가 버렸어요. 컷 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잔량 게이지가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컷이 되게 되면 충전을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풀어줘야 돼요. 이렇게 풀어줘야 되고, 또 다시 만약에 이렇게 쇼트를 시키면 또 잠기겠죠. 아이고, 다시 쇼트를 시키면 또 잠기겠죠. 이렇게 되면 물론 이제 보호회로마다 다르긴 한데 어떤 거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복귀하는 시스템이 있고요. 어떤 거는 리셋 스위치가 있어가지고 리셋 스위치를 누름으로 잠겨있던 회로를 풀어줄 수도 있고, 그런데 야외에서는 B-하고 P-하고 이렇게 쇼트 시켜주면 잠겨있던 회로가 또 풀려요. 그러니까 야외에서 충전시킬 수 없는 상황, 리셋 스위치가 없는 상황에서 급하실 때는 B-하고 P-를 쇼트시키면 다시 출력이 된다는 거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배터리 보호회로 기능에 대해서 부족하지만 한번 풀어봤습니다. 머릿속에는 굉장히 많은 자료가 있는데 말로서 잘 나오지가 않고 하네요. 그래서 좀 아쉬움이 있을 것 같긴 하지만요. 초보자분들에게는 조금이나마 이해가 되는 영상이 되기를 바라고요. 부족했던 설명 또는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미난 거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